안녕하세요. 지분경매 파생상품 조홍서입니다. 지분경매 파생상품 실전반 강의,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서 공유물분할 소송을 했더니요. 판사님이 조정을 명령을 해가지고 조정날 조정실에 가는데요. 가면서 타공유자의 변호사가 조정실에 가기 전에 준비서면을 제출했습니다. 결국은 가액배상과 관련된 준비서면을 제출했는데, 지분경매를 공부하시는 분 중에 이 가액배상에 대해서 소홀히 여겨서 높은 가격에 입찰을 단행하거나 또 이 현물분할 내지는 대금분할로만 있는 줄 알고 지분경매에 입찰을 했다가 가액배상이라는 이런 큰 장애물을 만나서 또 이 지분경매의 해결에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이 해결할 수 있는 또 솔루션을 제시하는데요. 지난주에 이어가지고 일부 이런 준비서면이 어떻게 들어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법 269조 2항은 현물분할을 원칙을 천명하였으므로 현물 분할을 할 수 없는 경우에 한하여 경매를 통한 매각대금 분할을 할 수 있다. 우리는 이제 지분 물건, 토지를 입찰을 해서 낙찰을 받게 되면 타 공유자하고 협의가 되지 않으면 이제 공유물분할 소송을 제기하게 되는데요. 청구 취지에 대금 분할, 경매에 의한 대금 분할을 청구 취지에 이렇게 적시하게 됩니다. 그러나 타 공유자들이 주장하는 것은 결국은 현물 분할을 해서 땅으로 띄워주겠다라는 이런 답변서가 많이 들어오는데요. 여기에 또 현물 분할의 일종인 이 가격배상, 전면적인 가격배상에 의한 공유물 분할은 현물 분할의 한 종류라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 같이 현물 분할이 있고요. 공유물분할 방법 중에 또 대금 분할이 있습니다. 그 사이에 현물 분할에 의한 가격배상이라는 게 있어서 이 전면적 가격배상에 의한 현물 분할 방법도 경매 분할에 우선한다라는 이런 준비서면을 낸 겁니다. 이 사건 경우에는 원고가 이 사건 소 제기 전부터 피고들에게 원고 지분에 대한 가격배상을 통한 공유지분 매매를 주장하였고, 2024년 4월 3일자 준비서면을 통해서도 합리적인 시세로 협의 매매를 원하고 거듭 주장하고 있으므로 원고가 이 사건 소를 통해서 달성하려는 목적은 원고 지분에 대한 가격배상임이 분명합니다.
아주 이 변호사님이 이런 그 논리를 잘 만들어서 원고를 곤란지경에 빠지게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지분경매를 처음 접해가지고 공유물분할 소송을 하시는 분은 당연히 이 공유물분할 소송은 현물분할 내지는 현물분할이 여의치 않으면 이 가격 배상, 대금 분할에 의한 형식적 경매로 나간다, 이렇게 알고 계시는데요. 이 중간에 전면적 가격 배상에 의한 현물 분할이 나왔을 때 어떻게 처리하고 어떻게 방어하고 나가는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접하지 못해서 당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이런 부분들을 해결할 방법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깊은 공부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소송 대리인의 2024년 2월 14일 준비서면에서도 보듯이 이 사건 토지는 인근 토지 같이 공유하면서 사업을 영위하는 피고들의 사업용 토지의 출입을 위하여 공유하는 이런 도로용 토지인데, 인접토지와 지상공장 이 사건 토지의 뭐 이런 공유 지분에 관련해 가지고 또 피고의 이런 그 대표이사가 인근 토지를 낙찰받았으나 이 사건 토지의 공유 지분은 낙찰받지 못했고 이를 원고가 낙찰받았으므로 원고가 결국 공유자가 되어 이 사건 소를 제기한 것이다. 이러한 경과를 보면 이 사건 토지에 대하여 피고들이 공유할 필요성이 있고 원고의 지분을 피고가 취득할 상당한 이유가 있는 것이고, 나아가서 피고가 원고 공유 지분을 취득하는 것은 다른 공유자들도 모두 찬성하고 있으므로 공유자들의 공평을 해하지 않는다 라고 이렇게 서술하여 놨습니다. 변호사가 피고로서 이런 피고의 대리인으로서 써놓은 답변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이와 같이 결론으로 이 사건 토지는 원고의 공유 지분을 피고가 취득하고 그 대가를 원고에게 지급하는 현물분할로 공유물분할하여야 할 것이다. 바로 이게 가격배상에 의한 전면적인 가격배상에 의한 공유물분할 방법입니다. 즉 원고의 경매를 통한 매각대금 분할 주장은 민법 269조 2항에 반하는 것으로서, 그러니까 269조 2항이 현물분할을 주장하는 거예요. 수긍하기 어렵고 단지 피고들을 괴롭힐 목적의 주장으로서 권리남용에 해당한다. 이 권리남용에 관련해서는 기회가 있을 때 한 번 더 이 공부를 좀 깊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원고 지분의 합리적인 가격에 관하여 원고는 이 사건 토지의 공유지분을 공매 절차를 통해서 1911만 원에 취득하였고 을, 나 제1호증 원비도 입찰 결과를 또 제출했고요. 따라서 원고 공유 지분의 실제 거래된 금액은 1911만 원입니다. 그래서 원고 지분에 대한 합리적인 가격은 취득한 가격이다. 위 공매 절차의 최초 감정가가 2547만 원인데 원고의 공유지분 가격은 최초 감정가를 하더라도 2,547만 원이다 라고 이렇게 적어놓고 있는데요. 부동산 가격이 하락기에 있다. 지금은 현재 이 부동산에 대한 감정평가를 다시 한다면 아마 더 이 저번에 했던 감정가액보다 더 떨어질 것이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주장한다고 지금 타 공유자의 피고 대리인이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고가 지금 가격을 감정평가를 원한다면 다시 감정평가를 하여야 할 것이다. 근데 이렇게 해놓고 원고가 마치 감정평가를 해야 될 것 같이 해놓고는요, 본인들이 며칠 지나서 감정평가 요청서를 제출 재판부에 해가지고 감정평가를 지금 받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내용들을 지금 제출한 거고요. 여기에 이제 판례를 하나 제출했는데, 대법원 2004년 10월 14일 선고 2004-30583, 2004-30583 이 판례에 대해서 공유물 현물 분할 방법과 관련된 판례를 제시했습니다. 잘 참고해 보시고요. 여러분들도 이와 같은 내용으로 같이 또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1911만 원 낙찰받았고요. 최저 입찰가가 1783만 원이고요. 감정가가 2547만 원입니다. 단독으로 낙찰받았던 이런 사건입니다. 이런 사건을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해 나가는 이런 그 부분이고요. 이와 또 관련해 가지고 우리 실전반 제자가 며칠 전에 매도해 가지고 타 공유자하고 이런 시간 약속을 잡는 통화 내용 한번 마지막으로 듣고 같이 또 공부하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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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일 없지요?
예, 예, 예.
예. 그 22일 날 만나자고요, 22일 날.
22일 날요?
예, 월요일 날.
아, 월요일 날요?
예.
9시 괜찮으세요? 9시나 10시?
한 10시쯤 만나지요, 10시.
아, 10시에요?
예,
네, 알겠습니다. 그때 만나고요.
예,
그러면 제가 매도용 인감증명을 떼가야 되거든요.
예,
그러면 이제 사장님한테 제가 이제 판다는 거, 그 사장님 주민번호하고, 그리고 사장님 그 주민등록등본에 있는 주소를 저한테 알려주셔야 되거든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그래야 이제 제가 그 매도용 인감증명을 제가 떼서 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네, 그 지분을 사시는 분의 그 사시는 분이 누구라는 거 있잖아요.
예.
주민번호하고 그 주민등록등본에 있는 주소가 일치돼야 돼요.
아, 먼저 그 저 뭐 서류에 그 주소지 다 나오잖아요.
아니, 그 주소지,
똑같은 거니까 그 주소지하고요.
아, 그 주소지하고 똑같아요.
예, 예, 예.
아, 똑같으면 그 주민번호 뒷자리만 좀 알려주세요.
주민등록번호 지금 앞자리만 사용하잖아요.
뒷번호, 그 매도용 인감증명에는 그 전체가 다 들어가야 돼요, 사장님.
그래요?
예, 그러면 왜냐 그러면은 그 이제 부동산을 이제 매수하시는 분이 누군가가 누구라고 정확하게 나와 있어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그래요.
예.
그건 법무사한테도 그렇게 얘기하던데요. 그 사장님 주민번호하고 주소를 그 알아보시라고 하시더라고요.
예. 음.
그 법무사,
우리 그 양반이 나더라는 내 거 뭐 주민등록 등본만 한 통 떼갖고 나오던데 도장하고 저 주민등록증하고 세 개.
음, 예, 그거는 이제 사시는 분이 필요한 서류는 법무사한테 그렇게 얘기하시고요.
예.
제가 이제 파는 사람은 제가 오늘 인감
자, 이렇게 해서 또 지분 플러스 묘지를 입찰해 가지고요. 한 6개월 만에 타 공유자하고 소송장을, 공유물분할 소송장을 제출했더니 이제 협의를 보자고 해가지고 법무사의 답변서가 들어온 이후에 타 공유자하고 이렇게 협의를 해가지고 지난 월요일 날 매도하고 수익을 얻고 성공 투자한 사례, 마지막에 협상하면서 시간 약속을 법무사 사무실에서 만나서 계약을 하자, 매도 매수 계약을 하자 하면서 매도용 인감과 관련한 이런 통화를 하면서 마무리 짓는 이러한 부분입니다. 우리 실전반 공부하는 분들 같이 저하고 이와 같이 6개월 실전반 과정에서 더 깊은 내용들 다루고 있습니다. 공부를 해도 입찰이 좀처럼 되지 않아서 물건을 살 수 없는 분들, 입찰과 관련해서 어떤 물건을 하는지, 아까 같이 단독으로 들어가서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물건은 어떤 건지, 지분 물건도 아주 깊은 보통 일반 지분 투자자들이 이렇게 쉽사리 들어갈 수 없는 이러한 그 특수 물건들 같이 공부하고 또 같이 연구하는 이런 6개월 프로젝트 실전반, 지분경매 플러스 소송 플러스 협상 6개월 프로젝트 실전반 과정에 대해서 여기 위에 있는 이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고요. 또 계속해서 뒤에 설명해 놓는 이러한 교육 과정 설명과 관련한 이 내용 들어보시고 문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주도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지분경매 소송 협상 기술 실전 반강의. 매주 수요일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6개월 과정. 전략적 협상으로 성공적인 지분경매 소송 타개하기 최상의 결과 달성을 위한 비법 배우기 과정입니다.
교육 내용. 고수익 창출이 가능하지만 너무 특수한 분야라서 교육과정 비용이 너무 고가라 학습의 결정을 미루고 계셨던 분들을 위해 저자분께서 직접 교육하시는 실전반 1회 무료 청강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본 과정은 지분경매 사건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고 낙찰받은 후 협상 및 나 홀로 소송하여 수익을 창출해 내는 기술을 실전 사례를 통해 심도 있게 습득하는 실전 과정입니다. 지분경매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는 노하우, 공유물분할 소송 및 부당이득금 반환소송 노하우, 가압류 및 가처분 노하우, 소송 없이 해결하는 특급 협상 기술 나 홀로 소송할 수 있는 멘토링. 1.2 채권관리 노하우를 통한 엔틴 부실채권 솔루션, 실전 사례를 통한 고수익 창출 솔루션 등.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 1642-3 진송빌딩 2호선 교대역 1번 출구, 3호선 교대역 13번 출구에서 220m. 안녕하세요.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조홍서 오픈 채팅방 참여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검색하셔서 지분경매 찾으시면 참여코드 12 34 입력하시고 들어오세요. 실전반 등록과 관련된 안내 및 소송과 협상에 대한 소개와 지분경매 선수가 되는 방법 등 다양한 교류를 통한 스터디 기회를 드립니다. 질문이 있으시면 01 0511 52468 번호로도 문자 주시면 상담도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